더올드빈티지. 동묘 오면 필수 코스죠.
뭘 고민해, 빨리 집어넣어.
<laughs> 다른 색깔도 갖고 싶은데? 막 그래?
형이 쓸어 가 그냥 오늘. 어차피 더올드는 분기별로 한 번씩 쓸어 가잖아.
그건 그래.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더올드에서는 사이즈 맞는 걸 내가 굳이 굳이 찾았어야 되잖아. 근데 여기는 그럴 필요가 없어. 왜? 걸려있는 게 다 내 사이즈니까. 아.
간단하게 더올드 빈티지에 대해서 소개 한번 해주시고 하는 직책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직원을 맡고 있는 김서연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약간 폴로랑 리바이스, 뭐 밀리터리 그런 베이스 다루고 있고 여기서 한 7년? 그러니까 아마 생긴 지 그 정도 됐을 거예요. 저는 한 5년 정도 됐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번에는 수박언니와 함께 여성분들이 쇼핑하시기 좋은 빈티지 샵들을 소개해드렸었는데 이번엔 저희의 깔이죠. 아메리칸 캐주얼 일본 브랜드, 저희가 항상 소개해드리던 그런 샵들을 양재물보이와 함께 이곳저곳 털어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special guest 양재물보이입니다.
이번 번개장터와 함께하는 프로젝트에서 제 주머니가 열리는 그런 샵들이어야 여러분들도 많이 열리시지 않겠어요? 라는 마음으로 더올드빈티지, 동묘 오면 필수 코스죠. 더올드 빈티지를 강력 추천해가지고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먼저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더올드 빈티지는 이 스타일이나 이런 거 너무 내 취향이고 좋은데 사이즈 맞는 게 잘 없어요.
그거 귀여운데 잡은 거?
이거 그러게? 근데 내가 엄청 좋아하는 든든딱이야.
어?
좋은데?
진짜 괜찮은데?
후디도?
그래도 크다.
가격도 65야. 그런 원단이야. 그 쌀포대 원단. 일단 이거 찜꽁 라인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단에 이 친구 7호 딱.
어? 아, 이게 운동하기 전 영감이었으면 모르겠는데 조금 낑긴다.
아무리 너무 좁아서 여자 옷 같아. 저걸 입어보고 싶었어.
그래, 쟤 귀엽더라.
가격 얼마 정도로 보였어, 동균?
아, 이거 더올드인 걸 또 감안해야 되나?
<laughs> 4, 5.
89? 가만히 좀 덜 됐네.
<laughs>
45는 근데 좀 선 넘었다.
아, 근데 얘도 여자 건가 봐.
형은 이미 지금 운동을 시작한 이후로 사이즈적인 메리트가 조금 떨어졌다고 봐야 돼. 그 전이었으면 입을 수 있었던 옷들을 이제 더 이상 못 입게 됐어. 오, 쌉 쿨해 보인다.
이것도 귀엽다. 얘는 얼마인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4.
4.
찜꽁 라인에 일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뭐야 얘. 기장이
굉장히 크롭하네.
굉장히 크롭하시네. 커팅 크롭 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맞아. 뭘 찾았는지 형 알아 내가?
어?
에이.
씨발! <laughs>
<laughs> 대구 악당 셔츠 라지 사이즈야. 3딱.
3딱.
형이랑 같이 입을 수 있다. 지금 안에 티셔츠를 입었으니까 이런데 조금 이제 과노출의 가능성이 보인다. 하와이안 같은 경우는 3딱 혹은 레인스푸너라서 얘는 5딱, 나머지 디즈니 이런 애들 3딱.
그때 내가 이러다가 여기서 셔츠 많이 사갔잖아.
맞아. 형 그때 8벌인가 사오지 않았어 그날? <laughs> 그치?
올 때 사가야 되거든. 3만 딱. 얘도 그럼 이따 한번 입어봐야지. 내가 좋아하는 블루블루다. 3호 딱. 가격대가 아주 좋습니다.
이건 좀 두꺼워 보이긴 하는데 저기 멋있다. 버튼.
그리고 좀 전에 27 사이즈도 맞냐고 하시면서 권해주신 게 있어가지고 이거 안 맞을 것 같은데 하면서 입어봤는데 너무 찰떡인 거예요. 자, 이제 바지 살짝만 더 둘러볼게요. 금액대들이 아주 상당히 역시 좋습니다. 얘도 그냥 집에 있는 애랑 그냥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이 생겼는데 잘 만들어진 그런 브랜드의
실버스톤.
데님이라고 하더라고요. 기념품으로 가져가면 또 기분이 좋죠. 흐물딱 티셔츠네요. 흐물딱 티셔츠.
기본 딱 2만원?
얘도 기본 딱 티셔츠 20,000원. 깔끔하고 얘 자체만으로도 포인트 되니까 좋죠. 얘는 그냥 기본 티.
걔는 안에 뭐 받쳐 입고 그냥 입어봐도 되겠다.
이너로 입으면 좋겠다.
맞아.
촉감도 좋아가지고 그 넥도 이게 딱 이 목걸이랑 안성맞춤이야. 이중으로.
진짜 그 목걸이 잘 샀어. 아무 때나 다 붙어. 걔는 딱 안 잠그고 오히려 그렇게 그냥 툭 하니까 괜찮은데? 지퍼니까 살짝
넣었을 때는 뭐 이런 느낌으로도 연출이 자켓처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얘를 이렇게 해서 또 넣어서 그냥 셔츠처럼 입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근데 이것도 괜찮다. 생각했던 것보다.
얘 가져가고 얘도 그럼 가져가.
걔는 형이 가지고 있는 걸 <laughs> 너무 많이 겹치게 난 순간 지금 오늘 형이 입고 온 건 줄 알았어.
<laughs> 랭글러 3딱. 가격이 좋긴 해.
얘는 단추도 너무 귀여움.
그니까 디테일이 상당해.
완전히.
오!
웃돌이는 어때?
그냥 평소에 너가 입을 것 같아. 인디안스러워.
그리고 이게 목이 넥라인이 나한테 좀 이게 이렇게 다 잠궈도 여유로운 느낌?
오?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3딱.
나도 뭐 하나 또 발견했어. 이 위에다가 딱 입어보고 와볼게. 이거 티가 빼고 입었을 때랑 넣어서 입었을 때랑 실루엣이 아예 달라지네. 다른 색깔도 갖고 싶은데? 막 그래?
형이 쓸어 가 그냥 오늘. 형 어차피 더올드는 분기별로 한 번씩 쓸어 가잖아.
그건 그래. 내가 이런 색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
그럼 흰회?
흰회? 그리고 이 바지는 일단 25,000원이야.
아이씨, 뭘 고민해 빨리 집어넣어.
<laughs> 오케이, 역시 얘는 근본이네. 그래서 이제 양잿물보이만 추천 코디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
아,
야무지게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과연 작은 사이즈면 강하신 것일까?
넌 좀 웃기다. 한 번에 재도전 기회 드립니다.
아, 재도전. 얘는 뭐 훌륭하지.
오, 딱 어울린다.
그러니까 좀 화려해야 뭐가 옷이 맞는 것 같아. 단정한 옷이 나랑 잘 안 어울려.
사장님 간단하게 뉴스보이 빈티지 샵을 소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작년 4월에 오픈한 뉴스보이 빈티지고요. 저희 컨셉은 아메리칸 캐주얼을 베이스로 하고 있고 주로 취급하는 품목은 폴로, 리바이스, 오리지널 피스들 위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번개장터에서 빈티지 프로젝트를 제안받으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네네. 되게 기뻤죠. 번개장터는 자주 사용하던 플랫폼이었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되게 설레고 이번에 되게 좀 준비 철저하게 해가지고 좋은 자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가 함께 빈티지 장터를 오픈할 때 그때 물건들은 어떤 거 위주로 챙겨오실 생각이십니까?
네. 제가 입고 있는 쿠바 셔츠랑 그리고 약간 폴로 제품들 그리고 업로드 안 했던 제품들 위주로 가져갈 생각입니다.
혹시 가격적 메리트도 있을까요?
당연하죠. 제가 파는 것보다는 40에서 50% 정도? 저를 좀 알리고 싶은 마음이 커서. 네.
네. 이제 다음 장소로 넘어왔는데요. 딱 들어온 순간 바로 느껴졌습니다. 저희가 좀 전에 들렸던 더올드빈티지 샵의 그런 제품 select군들이랑 상당히 비슷한 모습을 보이면서 사이즈들은 훨씬 커진, 그리고 공간 자체도 넓고 쾌적해가지고 진짜 각 잡고 쇼핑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릴 것 같아.
For me!
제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오늘 집엔 다 갔다. <laughs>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더올드에서는 사이즈 맞는 걸 내가 굳이 굳이 찾았어야 되잖아. 근데 여기는 그럴 필요가 없어. 왜? 걸려있는 게 다 내 사이즈니까. 바버 자켓들, 뭐 폴로 이런 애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이 중에서는 이런 느낌? 벌써 살짝 영국 향이 나죠?
<laughs>
아, 나이스. 사이즈가 딱 좋죠? 저한테.
뒤에 왕주머니도 있다.
개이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 폴로 거 사이즈 착붙.
이거 형 거네.
너무 괜찮은데?
너무 괜찮은데? <laughs> 얘네들은 이제 가격대가 상당하거든요. 입어보는데 의의를 좀 두는 쪽으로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내가 입어본 거에 그게 4배 가격이네.
아, 4배씩이나 돼요?
얘 12만 3천원.
얘는 45만 8천 원. 이건 뭐 그냥 제가 그냥 딱 좋아하는.
오, 첫 번째 입은 거보다 이게 훨씬 잘 어울린다.
그렇죠.
품이 더 있는 게 더 멋있달까?
품이 맞아.
오, 그거 멋있다.
걔도 허리끈을 딱 짜매줘야지 간지가 올라오는. 영국적으로다가 입어줘야지. 신사답게.
신사적으로다가 깐지가 나네.
아, 그치. 이거지, 바버는.
나 또 바버슈악인데 거의 셔켓 정도? 89.
오, 갑자기 3분의 1 됐어.
<laughs>
기장이 긴 거 대비 굉장히 잘 떨어진다. 찐뽕전에 하기에 가격도 괜찮은데? 아, 걔 좀 딱 잡아줄 것 같아.
탄탄하고 가격도 합리적이고 얘는 얘 18.
오.
얘는 근데 나한테 이 소매가 좀 길고 핏이 나한테 여기 좀 갑갑하다.
세무.
세무. 난 세무 이런 애들 좋아하거든.
맞아, 형은 세무 좋아하잖아.
아, 이거 네 사이즈다 이거.
이게 나한테 사이즈가 맞는 가죽은 왜 다 밤색인 거야? 와, 근데 형 그건 형한테 사이즈 큰데도 되게 느낌이 있다.
이건 뭐 이거.
이건 내가 입어도 진짜 멋있을 것 같아.
어쩔 수 없는 밤색의 남자인가 봐요. 그리고 또 알지? 딱 했을 때 안에 대져 있어야지 찐또백이다.
나는 필살 청은 몇 개씩 꼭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내가 또 필살청이 잘 없어요.
네, 너 한번 골라줘 볼게. 이거는 내가 입을 거고 너 거도 이제 골라줘 볼게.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후보 1번 핏감으로 봤을 때 좋은 핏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후보 2 좀 더 이제 짙은 녀석.
중청.
오,
좋다. 난 그리고 사실 청 중에서도 좀 이렇게 오일리한 워싱을 더 좋아해. 얘는 3번.
얘 기장감이 가장 숏하다.
난 근데 기장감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 청 이런 걸 입으면 좀 날티나지 않아?
그러면 너가 뭘 안 입으면 날라리 같지 않아? <laughs>
무슨 말 그렇게 하세요? <laughs>
전 7만원짜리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오? 기장감.
개쌈 나이스.
<laughs>
이게 그러니까 청이 형 집에 한 청 자켓 뭐 청 이런 거 한 20개 있잖아. 형은 청이 진짜 잘 어울려.
이 반바지랑도 너무 잘 어울리네.
너무 잘 어울려. 그냥 이대로 입고 나가면 돼.
기가 막히네요, 여러분. 이 기장감 보십시오. 리바이스 70년대 16만 3천원짜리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얘는 확실히 통이 확 넓으면서 복고풍 느낌이, 얘도 매력있다. 이렇게 70년대 거면 그래도 나이도 많이 먹은 친구잖아. 그래서 이런 16만 3천원 꼭 갖고 싶으면 하나씩 또 살만하죠, 여러분.
구비할 만하지. 내가 또 데님을 잘 안 보지만서도 하나 발견한 건데,
또 필살기 데님을 또 골라오셨네?
화이트 마운티니어링. 내가 얘네 브랜드를 좋아하는 이유가
여러분, 우와, 여기까지 주머니.
얘네도 한 주머니 하거든.
엔지니어드 진 카고쉑 36인치. 오,
새끈하죠? 아까 딱 말씀드린 그 백 포켓 여기까지 딱 지렸다리.
우와.
와우, 옛날 느낌이다. 이거 하면 내가 살려볼게.
아, 역시 넌 이런 디테일이 있어야 허전하지가 않다.
그래야 내 옷 같아.
이게 이래줘야 그 비율적으로다가 괜찮아. 오늘 입어본 바지 중에 제일인 듯. 어?
어?
이 녀석. 오.
와, 그거 좋다 형. 그거 맛있다.
우와. 얘 좋은데?
얘 얼마야?
10초.
10초. 아이, 10초면은 뭐. 아, 근데 아까 입었을 때 굉장히 좀 섹시해 보였어. 이 화이트고 이러니까 좀 살짝 로시형 느낌? 좀 우아해졌어.
아, 우아해졌어?
반지하 박영감이었는데 이제 한남동 박영감이 돼버렸네. <laughs>
여기 보니까 하드락 티셔츠나 할리 티셔츠들이 많이 모여져 있거든? 한 3만 딱, 4, 5 딱, 4, 5 딱, 얘도 한 3, 6 딱, 한 이 정도 하고 5, 3.
얘도 45 딱 36. 미니 불꽃 53, 걔는 63.
너가 좋아하는 색깔.
나 좋아해 이런 거?
너 카키 색깔 좋아하잖아.
아, 좀 물 빠진 카키구나. 근데 여기선 엄청 카키처럼 나온다 화면에선.
이 하드락 쉑 얘 마음에 드는데?
오, 좋은데?
나 얘도 일단은 찜꽁. 링거티들도 겁나 귀여워.
오, 와, 이거 so cute다. 근데 뭘 입든 형 그냥 입고 온 거 같네. 이거 원래 티 형네 집에 있던 거 같은데?
여기서는 얘랑 아까 그 데님 자켓 정도 하나 나는 기념품으로 사가고, 동균이의 맞돌이존으로 가가지고 이제 동균이 주머니를 여는 작전.
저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laughs> 그 노스페이스 존이더라고요. 제가 또 노스페이스 좋아하잖아요. 요거
걔 아주 그냥 그 방수 처리가 지대로 되어 있네.
그러니까 그래서 요즘 같은 장마철에 우산 같은 거 가지고 다니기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 위에는 이런 거 하나 딱 걸쳐 주신 다음에 모자를 쇽 써주면 장마 준비 완료.
이거 비싸 보이는데?
비쌀 것 같죠? 딱 봐도. 오? 1, 2, 3?
뭐야?
상당히 나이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넉넉하고 제가 또 좋아하는 어디에도 있는 포켓. 근데 뭔가 이거 색깔이 유니크하다. 1, 2, 3 nice.
1, 2, 3 nice.
오클리 맞아. 그래, 여기 오클리가 많더라고. 오클리가 은근히 막 찾으려고 가서 보면 또 잘 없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얘가 제일 나은데 노스는 얘가 제일 낫네. 일단 얘 찜꽁딱. 당연히 가격이 가격인지라 선뜻 사기는 힘들 수 있지만 사이즈감이 다 나한테 딱이다.
기가 막히네.
그지? 이거 뭐 보면 가죽이나 이런 데도 크게 해진 데 없고 단단하고 브랜드가 엄청 뭐 좋은 데거나 그런 거 같진 않은데 만듦새가 나쁘지 않다. 뭐 made in Korea야 형. 광희시장 뭐 이런 데 건가 보다.
아,
그지? 오, 25네.
25.
그래서 여기는 그냥 보는 족족 다 그냥 내가 좋아하는 애들이야. 밀리터리 계열을 좋아하시는 뭐 fatigue며 뭐 다 있거든. 그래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서 그냥 사이즈 넉넉한 거 와서 입어보고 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 뭐 여기 이쪽에 보면 지금 개파카도 그냥 다 있어. 48 정도 되네. 358.
358.
원래 M51이 조금 더 비싸. 맞아, 이런 거 프리마로프트도 엄청 많이 올랐다고 들었는데 많이 올랐네.
그래.
380 조금 세네. 한번 이게 시세가 조금 올라가면 이게 떨어질 일이 없는 게 점점 개수가 점점 줄잖아. 아, 내가 찾는 가죽은 다 이쪽에 있었네. 이런 무통들은 보통 25인가 보다.
258.
하여튼 18 아니면 뭐 25 이 정도 선인 것 같아요. 보통 가격 좋습니다. 사장님 코디를 받아보자.
그거 하나 드려볼게요. 90년대 앤드류 chino입니다. 네.
오,
이너 셔츠는 웨스턴 셔츠로 하나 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한번 제가 싹 갈아입고 한번 와보겠습니다. 요렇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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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좀 농사 좀 지을 것 같나요?
일단 90년대 폴로 chino 같은 경우는 현행 제품들보다 훨씬 더 실루엣이 넓게 떨어지고요. 자켓 같은 경우는 FFA 자켓인데 60, 70년대 제품이고요. 사이즈도 아주 레어한 44 사이즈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항상 자주 방문하던 더올드 빈티지 샵과 그런 비슷한 깔에 뉴스보이 빈티지샵을 오늘 방문해봤는데, 원래 평소에 더올드 빈티지에서는 저만 사가지고 동균이한테 좀 미안한 마음이 있었거든요. 이번에 뉴스보이에 왔을 때는 동균이 사이즈도 많았었는데,
아, 저 눈 들어갔습니다. 옷을 봄에 있어서 사이즈 걱정을 하지 않고 나한테 맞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 않고 일단 마음에 드는 거를 이렇게 다 고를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좋았고요. 더올드 이런 까라를 좋아하시던 분들이 그 중에서 사이즈 때문에 울고 계셨던 저 같은 분들은 이번에 또 오프라인 행사에서도 큰 사이즈를 조금 접하시기에 좋은 샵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또 듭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저희의 8월 26일에 있는 오프라인 행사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첫 번째, 두 번째 빈티지샵들을 소개해드린 것처럼 세 번째는 또 기가 막힌 게스트와 함께 또 개성 있는 빈티지샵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영상이 올 때까지 여러분들 또 저희를 걱정해 주시고 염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행복하게 지켜봐 주십시오.
구스구스!
구스구스 베이비!